이번 스토브리그를 통해 리빌딩에 나서며 새로운 로스터를 꾸린 젠지가 팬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다음 시즌에 함께하게 될 최종 멤버들을 드디어 공식 발표했습니다. 스토브리그가 진행되는 동안 혼자 팀에 남아있었던 페이즈 김수환 선수, 그리고 재계약으로 리턴한 쵸비 정지훈 선수를 필두로 탑라인 기인 김기인 선수, 정글 캐니언 김건부 선수, 서포터 리헨즈 손시우 선수가 새롭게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젠지 멤버들 중 유일하게 LCK 우승 경험이 없는 기인 선수는 프로게이머의 목표는 우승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승을 위해서 젠지에 오게 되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1년 만에 젠지로 복귀하게 된 리헨즈 선수 역시 자신이 우승을 경험했던 곳이 젠지였다는 소감을 전하며 우승에 대한 의지를 다졌는데요. 5년간 활동한 디플러스기아를 떠나 젠지로 이적하게 되며 이번 스토브리그 이슈의 중심이었던 캐니언 선수는 젠지의 로스터 발표 전날 디플러스기아 팀 디스코드에 자신이 떠나는 이유와 진심 어린 심경을 밝혔었는데요. 지난 2년간 큰 발전이 없는 자신에게 많이 실망하게 되면서 어떤 방식이든 변화가 필요했지만 디플러스기아를 떠난 제 모습이 상상이 안 가게 너무 두려웠었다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프로 생활을 이어나가는 데 있어서 편안함보다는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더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해서 용기를 내었으며 디플러스기아에서 받은 사랑과 배움으로 더 나아지는 선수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젠지의 로스터 발표 영상을 지켜본 커뮤니티에서는 디플러스기아 유니폼이 아닌 젠지 유니폼을 입은 캐니언 선수의 모습이 도저히 적응이 안 된다는 반응이 쏟아졌으며 다음 시즌 젠지 소속으로 몇 경기 뛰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어색할 것 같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젠지의 공식 로스터 발표 이후 이지훈 단장은 이번 스토브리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했는데요. 캐니언 선수가 계약을 위해 도착하기로 한 미팅 시간 20분 전에 조마쉬 사장의 채팅 이슈가 터져버리면서 가슴이 벌렁벌렁하면서 캐니언을 만나러 갔었다는 에피소드를 밝혔습니다. 또한 쵸비 선수가 엄청난 유혹에도 불구하고 젠지에 남겠다는 의지가 강했으며 그로 인해 좋은 선수들이 합류할 수 있었다고 밝혔는데요. 쵸비 선수와는 재계약 과정에서 2년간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개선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소통했으며 무엇보다 2년 동안 이루지 못했던 것들을 2024년에 꼭 이루고 싶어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리헨즈 선수는 젠지에 좋은 기억이 있어서 다시 오는 게 편했으며 KT 동료였던 기인 선수에게도 젠지가 좋은 팀이라고 소개해줬다는 사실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선수들 각자 많은 오퍼를 받았지만 서로의 시너지를 생각하고 젠지에 합류해줬으며 계약은 3시간에서 4시간 내에 거의 동시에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계약이 진짜 어려운 결정이라 선수들이 예민하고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빠르게 결정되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미 선수 로스터를 알고 있었던 젠지 팬들은 고동빈 감독부터 마파 무성 코치까지 모두 떠난 감코진 자리에 과연 누가 오게 될지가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2호선 양대인 감독 목격설부터 옴무 감독, 손대영 감독 등 수많은 추측만 난무했었는데요. 하지만 다음 시즌 젠지를 책임지게 될 감독으로는 김정수 감독이 영입되었으며 마타 조세영 코치, 헬퍼 권영재 코치가 함께 팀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롤마너 한상용 전 감독은 젠지 후보 감독 중에서 선수 2명 정도는 김정수 감독을 높게 평가했다는 이야기가 있으며 사실 감독 매물이 너무 없었다고 얘기했습니다. 김정수 감독 선임 발표를 지켜본 커뮤니티에서는 아직까지는 부정적인 반응이 더 많은 분위기입니다. 김정수 감독이 그동안 사임, 방출, 경질, 그리고 인터뷰 논란까지 있었으며 2018년 롤드컵 우승 이후로는 별다른 성적을 내지 못한 만큼 실력적인 부분에서도 의심이 가며 코치진은 괜찮은데 감독은 솔직히 모르겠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반면 젠지의 궁극적인 목표는 국제전 우승이기 때문에 국제전 경험이 많은 김정수 감독의 선임은 나쁘지 않아 보이며 현재 젠지 로스터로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는 건 말이 안 되기에 일단은 지켜보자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젠지 이지훈 단장은 국민일보 윤민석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김정수 감독이 다시 한번 자신을 증명하려는 의지가 강했으며 그동안의 성공 경험과 실패 경험을 모두 높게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해당 소식을 접한 젠지 팬들은 실패 경험을 도대체 왜 높게 평가하냐며 최근 몇 년간은 실패한 경험뿐일 텐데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